자, 우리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꾸레입니다. 자, 오늘 리뷰해볼 선수는 우리 시청자분께서 가져오신 우리 23 토츠 하피냐 한번 리뷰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stat 한번 보겠습니다. 스피드 131이고요. 슈퍼 128, 커브도 높고 예감도 널려있고 스태미너 높고요. 커터 가자. 빠르잖아. 빠르잖아 너. 우와, 개빠른데? 약발 크로스. 까비. 야, 쿤데는 급여 높은 값 한다.
The edge of a cliff, realize there must be more to life than this.
오, <laughs> 누가 날 막을 수 있어? 누가 날 막을 수 있어? 하피냐 보여줘.
Reaching for the stars, traveling so far, dragonfly.
하지마, 이씨. 까비. 업베르토는 진짜 너무 멍청해, 얘가.
Just grab my hand from heaven's end.
개빨리 달려.
Me tonight. I run away.
<laughs> 여러 개의 감성들이 있는데, 와, 이런 걸 안 물어? 반칙을? 에이, 씨탱. 에이, 씨탱. 근데 인종차별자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도 인성이 안 좋지만 그건 좀 별개의 문제인 것 같아요. 와호! 레반도프스키!
A place in this world.
하피냐! 그렇지, 하피냐! 우와!